오늘은 생애 시편 읽기. 오늘은 시편 제1권 41편입니다. 시작해볼까요? Let's go go go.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음이여, 재앙의 날에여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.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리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리라. 주여 그 원수들의 뜰에 맡기지 마소서. 여호와께서 그를 병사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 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시나이다. 내가 말하기를 주 여호와께서 내의 은혜를 베푸소서. 내가 주께 범죄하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.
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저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 이름이 언제나 멸망할꼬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 중심에 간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강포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저에게 들었으니 이제 저가 눕고 다시 일지 못하리라 하오며.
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누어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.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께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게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. 이르소서. 내 원수가 나를 이기게 못하게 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 내가 알았나이다. 주께서 나를 온전한 주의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.
여호와여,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송할지로다. 아멘. 아멘.
아멘. 안녕. 그런데 오늘은 제 내일은 제2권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시편 제2권 내일 기대해주세요. 안녕.